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여자 요알여입니다. 오늘은 부부일상 브이로그 만들어 봤어요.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은 남편이 치과 치료하는 날이라 오전 스케줄만 하고 오후에 저와 함께 일상 데이트 할 거예요. 남편 치과 따라왔어요. 엘리베이터 2명만 타라는 안내문이었어요. 여기 치과 굉장히 좋아요. 선생님도 좋고 간호사분들도 너무 친절해요. 미국은 치과 치료비 진짜 비싼데 여기는 저렴하고 잘해요. 치과 치료 끝나고 점심 먹으러 왔어요. 날씨가 진짜 좋았어요. 한국 가게 참 많죠. 제가 사는 곳에 한인들이 많이 살아서 한국 가게가 참 많아요. 여기는 죽하고 떡 반찬, 핫도그, 팥빙수 이런 거 파는 곳이에요. 가게 이름은 시루앤죽스토리예요. 여기 죽이 진짜 맛있어요. 떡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김치죽, 해물돌솥, 핫도그, 어묵꼬치, 소다 2개 시켰는데 33불 33전 나왔어요. 여기 핫도그 맛있어요. 저는 미국에서 먹어본 핫도그 중에 여기가 제일 나았던 것 같아요. 케찹 듬뿍 뿌려 먹어야 맛있죠? 저거는 그냥 기본 핫도그예요. 소세지 들어간. 에피타이저로 핫도그 먹을 거예요. 바삭하고 맛있어요. 남편 2입 주고 제가 다 먹었어요. 주문한 음식이 나왔어요. 해물 돌솥하고 저건 제가 시킨 김치죽. 저희 남편 착하죠? 다 가져다 줬어요. 근데 정말 웃긴 거는 남편이 치과 치료에서 부드러운 거 먹자고 온 건데 정작 죽은 제가 먹었어요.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남편은 죽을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저는 죽을 좋아해요. 양손 스킬. 죽 먹을 땐 저렇게 꼭 양손으로 먹는 게 좋더라고요. 죽에는 장조림 참 맛있죠? 여기 죽 양도 진짜 많고 맛도 괜찮아요. 만약에 버지니아 오시면 여기 한번 가보세요. 저는 남편 것도 뺏어 먹었어요.
진짜 얼마 만에 밖에서 먹는 밥인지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이제 디저트 먹어야겠죠? 쿵푸티 먹을 거예요. 저기는 도너츠집인데 저 집 진짜 맛있어요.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쿵푸티 먹으려고 왔어요. 저 버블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아까 들어오실 때 보셨죠? 저렇게 가게 안에는 sitting을 못하게 해놨어요. 저렇게 바닥에 저렇게 해서 거리 두기 하기 위해서 저렇게 바닥에 선도 그어놨어요. 언제쯤 괜찮아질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밀크티예요. 신나는 발걸음. <laughs> 너무 신났어요. 이제 미국마트 갈 거예요. 오늘은 트레이더조라는 미국마트에 왔어요. 제가 알기로는 트레이더조는 동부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줄 섰네요. 한 5분 정도 줄 서서 기다렸어요. 저렇게 거리두기 하고 줄 서서 기다려요. 이거는 요즘 미국에서는 60세 이상 노인분들 위해서 아침에 먼저 장 볼 수 있게 배려해 주는 거예요. 저희 남편 잘하죠? 안 시켜도 잘하네요. 칭찬해, 남편. 입구부터 초록이들과 꽃이 반겨주는 마트예요. 저는 초록이들과 꽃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꽃 이쁘지만 저는 못 사요. 남편이 알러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 멀리 도망간 것 같아요, 지금. 이 빵 진짜 맛있어요. 이거 버터 밀크 롤 같은 빵인데 약간 옥수수빵 맛도 나면서 정말 맛있어요. 포도는 조금씩 들어있는 거 3가지 사라고 남편이가 그랬어요. 저거 들었다가 남편이 옆에 거 사라고. <laughs> 그래서 저걸로 바꿨어요. 남편이 포도 되게 좋아해요. 남편에게 전달하기. 둘이서 거리 두며 장 봤어요. 남편은 마트에 오면은 좀 구경하러 막 혼자 돌아다니는 편이에요. 저 블루베리 샀는데 엄청 안 좋았어요. 또 전달하고 왜 자꾸 저렇게 멀리 멀리 가 있는지. <laughs> 잠깐 옆에 와 있다가 또 다시 사라지고 그래요. 서로 찾으러 다녀요, 마트 오면. 파스타 해 먹을 때 양송이 버섯 넣으려고 하나 사고, 집에 오이가 없어서 오이도 하나 사고. 오늘 저녁은 남편이 요리해준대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연어 스테이크 해달라고 했어요.
저는 주로 한식 위주로 음식을 하고 남편은 가끔씩 이런 미국 요리 이런 거 가끔씩 해줘요. 아주 가끔씩. 이제 시즈닝 보러 갈게요. 트레이더조는 시즈닝이 굉장히 유명해요. 여기는 맛있는 시즈닝이 많아요. 저거 BBQ 시즈닝인데 커피 맛 난다고 써있는데 저거 사서 요리해봤는데 커피 맛보다는 약간 한국 스프 맛? 한국 라면 스프 맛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괜찮았어요. 남편이 오늘 요리할 때 타임이 필요하다 그래서 타임도 하나 샀어요. 시즈닝 참 많죠? 나중에 여기 시즈닝으로 요리하는 영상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 이 시즈닝은 빵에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샌드위치에 뿌려 먹어도 괜찮고 계란 후라이 할 때도 저는 저거 뿌려 먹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많이 쓰는 스모크 파프리카 가루. 저는 고기 같은 거 재울 때 저거 넣어서 많이 재워요. 그러면 스모크 향이 나서 더 맛있더라고요. 진짜 나중에 여기 있는 시즈닝 하나하나 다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저거 어니언 솔트도 하나 샀어요. 저거 마늘가루랑 저 어니언 솔트랑 해가지고 닭 재워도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하나 샀어요. 냉동 브로콜리, 이거는 저희 브라우니 개아들 거예요. 야채를 진짜 잘 먹어요. 신기하죠? 브로콜리도 잘 먹고 파프리카, 당근, 양배추 다 잘 먹어요. 여기는 디저트도 거의 다 맛있어요. 저는 특히 저거 치즈케이크하고 마카롱 좋아하는데 치즈케이크는 집에 있어서 안 사고 저 마카롱 샀어요. 딱 2개 남아있더라고요. 다행이에요. 하나 샀어요. 안 달고 맛있어요. 모찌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여기 트레이더 조에는 저 아이스크림이 좀 유명해요. 저거 굉장히 조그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안 달아요. 미국 아이스크림 진짜 단데 저거는 안 달더라고요. 신랑이 언제 와 있었네요. 이거 옆에 거는 처음 보는 건데 살까 하다가 냉동실에 자리가 없어서 안 샀어요. 얼마 전까지 코로나로 사재기 엄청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딱 먹을 것만 사는 편이에요. 저 팝콘도 맛있어요. 달면서 약간 짭짤한데 맛있어요. 한 봉지 샀는데 벌써 거의 다 먹었어요. 여기 과자들도 맛있는 거 굉장히 많아요. 나중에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저 사과 주스 맛있어요. 저거 저는 소주 넣고 칵테일 만들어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남편이 또 어디 갔다가 혼자 오네요. <laughs> 진짜 숨바꼭질이에요. 마트 오면. 75불 나왔네요. 와우. 사재기 할 땐 진짜 상상도 못한 가격인데 기본 장 보면 500불에서 1000불 막 나왔었어요.
요즘 제가 꽂힌 노래예요. 이 노래 너무 좋아요. 너무 신나요, 이 노래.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서 노래라도 신나게 틀고 여행 가는 기분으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요즘은 이런 소소한 일상들도 참 감사하더라고요. 몇 달 동안 집에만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장본 거 정리는 해야 하지만 즐기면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제가 사는 버지니아는 나무가 진짜 많아요. 어딜 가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집에 도착해서 장본 거 정리 시작했어요. 저 바질 하나 샀는데 이따가 저거 정리하는 거 다 보여드릴게요. 이건 마지막에 계산대 앞에 있어서 샀어요. 괜찮더라고요, 먹어보니까. 아까 그 소개시켜드린 바베큐 소스. 저렇게 다 꺼낸 다음에 냉장고에 넣을 건 넣고 팬트리에 들어갈 건 넣고 다 그렇게 하나씩 정리하는 편이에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장 보면 진짜 정리하는 게 일이었어요. 너무 많이 사서. <laughs> 아까 저 떡으로는 이따가 떡꼬치 할 거예요. 간식으로 떡꼬치 하는 영상 나갈 거예요. 곧 있으면. 장 보고 오면 다들 저랑 똑같죠? 정리하느라 바빠요. 그죠? 이거 아까 전에 보여드린 건데 저 견과류 맛있더라고요. 아까 그 빵에 뿌려 먹는 시즈닝 보여드렸잖아요. 그게 뿌려진 견과류인데 맛있었어요. 맥주 안주로 딱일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그 과자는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제 앞치마 매고 포도랑 블루베리 씻어서 냉장 보관할 거예요. 저렇게 씻어서 보관해두면 더 오래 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씻어서 보관해 놓으면 그때그때 꺼내 먹을 때 참 편한 것 같아요. 저는 베이킹 소다 조금 넣고 잠깐 담궈 놨다가 씻는 편이에요. 저렇게 포도를 한 알 한 알 따서 씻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먹을 때 편하더라고요.
블루베리 상태가 진짜 안 좋았어요. 거의 한 반은 버린 것 같아요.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요. <laughs> 저렇게 보관할 통에 페이퍼 타올 깔고 과일 보관하면 엄청 오래 보관되더라고요. 저는 과일 사오면 저렇게 해놓는 편이에요. 저 바질은 3불 99전 주고 샀어요. 엄청 크죠? 잎 정리해서 바질 페스토 만들 거예요. 저는 저렇게 화분에 들은 바질 사서 쓰는 게 좋더라고요. 조금 들은 게 2불 99전 거의 비슷한 가격이거든요. 그런데 저렇게 큰 거 화분채로 사셔서 저렇게 잎 떼어서 먹고 나머지는 키워서 먹어요. 추억의 간식 떡꼬치 만들어서 간식으로 먹을 거예요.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저 떡 아까 그 점심 먹은 거기 시루라는 떡집에서 사온 거예요. 완전 부드럽고 맛있어요. 떡을 꼬치에 저렇게 꽂아주세요. 만약에 부드러운 떡이 없고 딱딱한 떡밖에 없으면 끓는 물에다가 한번 삶아서 꼬지에 꽂으시면 돼요. 떡이 진짜 부드러워서 꼬치에 잘 꽂히더라고요. 떡꼬치 양념장 만들게요. 고추장 1큰술, 고춧가루 1큰술, 마늘 1큰술, 요리당 3큰술, 케찹 3큰술, 그리고 이거는 치킨 소스예요. 아마존에서 샀는데 여기 미국에 치킨 파는 가게에서 쓰는 소스예요. 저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링크 걸어둘게요. 한번 사서 써보세요. 그리고 참기름 1큰술. 저 치킨 소스 없으시면 그냥 이 양념 저거 빼고 하셔도 돼요. 물 4큰술 넣어주시고요. 아까 그 치킨 소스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진짜 맛있을 거예요. 강력 추천해요. 이제 프라이팬에 식용유 넣고 식용유를 달궈주세요. 그동안 저는 저 소스 끓일 거예요. 소스를 한번 끓여줘야 더 맛있어요. 저는 물 3큰술하고 요리당 하나 추가했어요. 단맛이 조금 덜하더라고요. 떡꼬치 소스는 달아야 맛있잖아요.
저렇게 해서 소스를 약간 졸여주세요. 떡을 살짝 뜯어서 넣어서 저렇게 보글보글 올라오면 그때 떡을 넣고 튀기시면 돼요. 중간중간 소스도 체크해 주시고 만약에 떡 삶아서 쓰실 경우에 물기 제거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대형 사고 나요. 완전 튀고 난리도 아니겠죠? 떡에 물기 제거 꼭 해주세요. 튀기는 소리 너무 좋죠? 중간중간 소스도 확인해주세요. 약불로 줄이시고 끓이시면 돼요. 제가 떡 종류 진짜 좋아해요. 떡국도 좋아하고 떡볶이도 좋아하고 떡꼬치도 엄청 좋아하는데 어릴 때 진짜 자주 먹었는데 떡꼬치는 추억의 간식인 것 같아요. 너무 오래 튀기지 마시고 한 1분 정도만 앞뒤로 튀겨주시면 돼요. 이제 떡꼬치에 소스 바르고 견과류 뿌려서 먹을 거예요. 저 소스 바르는 솔은 실리콘 솔인데 저거 굉장히 좋더라고요. 앞뒤로 소스 적당량 발라줬어요. 그리고 견과류 뿌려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집에 땅콩이 없어서 캐슈넛하고 껍질 벗긴 아몬드 다져서 사용했어요. 지퍼락에 견과류 넣고 페이퍼 타올 한 장 깔고 방망이로 다져줬어요. 페이퍼 타올 까는 이유는 저 방망이로 다지다가 저 지퍼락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렇게 깔고 다지면 괜찮아요. 견과류 솔솔 뿌려서 간식으로 먹었어요. 오늘 영상 조금 길었죠? 저희 부부 일상도 한번 담아보고 미국에 있는 식당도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어요. 오늘도 요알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